<laughs> 자, 자, 마지막으로 전기 음성도.
어, 나 연필. 응,
알았지? 전기 음성도요. 응. 전기 음성도랑 어떤 말이랑 헷갈릴 것 같아?
아까 그,
전자? 어.
친화도.
아이, 똥냄새 나잖아, 이씨. 라면 부셔부셔. 아! 전, 아, 일단, 자, 자, 전자 친화도.
이게 똥냄새라고? 이 똥 이런 냄새야?
잘 봐. 전자 친화도는 에너지야.
네.
에너지. 알았지? 얘는 에너지, 무슨 에너지였지? 기억 안 나? 뭐 하는 에너지였지?
어, 이온화 반대되는 거.
이온화. 음이온.
흡수요, 방출이요?
음, 방출.
방출.
그렇지. 얘는 방출하는 에너지였다. 방출하는 그 에너지 값이야. 에너지. 근데 얘는 에너지가 아니고 힘의 크기. 힘. 얘 힘이야, 힘. 힘의 크기. 힘의 크기를 비교하는 건데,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봐. 도영아, 지금 선생님이 널 전에 여기 보라는 얘기를 몇 번째 하는지 모르겠지만 여기 봐라. 자, 외울 때는 펀치 이렇게 외우면 됩니다. 자, <laughs> 보세요. 펀치 외우면 되는데, 지금 뭐냐면 이게 전기음성도 크기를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전기음성도 플로린 제일 큰 거지. 얘가 사 점 영, 삼 점 오. 느낌이 뭐 같아?
삼 점 영,
그렇지. 얘는 그렇지.
이 점 이.
얘는 이 점 일이야. <laughs> 알았지? 네, 살짝쿵. 잘 봐. 그러면 아니, 그럼 플로린 힘이 사네요? 그래요. 아니, 그럼 얘는 힘이 이 점 일이에요? 그래요. 뭔 힘이냐면 잡아당기는데 뭘 잡아당기냐면 전자 쌍을 잡아 끄는 힘의 크기요. 전자 쌍을 잡아당겨. 이게 무슨 얘기냐면 H하고 F가 있어. 여기 봐. 어, 이상 쓰지 마. 못생겼어. 자, 해봐. <laughs> H가 있고 그 다음에 플로린이 있는데 얘네가 뭘 하냐면 요런 식으로 공유 결합을 하거든. 뭘 공유하냐면 전자를 공유해요. 근데 그걸 쌍으로 공유하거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플로린이 좀 더 크지. 그래서 여기에다가 전자쌍 두 개를 끼고 있어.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나중에 한 번 더 하긴 하는데 얘가 전자가, 수소가 전자가 하나지. 그럼 얘는 되게 불안해하고 있어요. 불안해. 왜? 누구의 전자 배치가 지금 아니지?
헬륨. 헬륨.
그렇지. 항상 비활성 기체의 전자 배치를 가려고 한다니까. 얘는 헬륨은 전자 배치가 몇 개 있지?
두 개.
그러니까 얘 하나 더 있어야 돼. 그럼 불안해. 어? 개불안해! 이런 상황인데 플로린 봐봐. 플로린도 전자 플로린 몇 개냐면 구 번이지.
네.
원자가 전자가 몇 개야? 구 번이니까.
아홉 개.
아니지. 원자가 전자.
아, 원자 전자.
두 개 빼야지 안쪽 거. 그러면은 일곱 개.
일곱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요. 그럼 여덟 개 채워야 만족하는 거 알지? 옥텟 규칙. 그럼 얘도? 어이 불안해!
보라, 이거 보라, 보라. 근데 뭔가 느낌이 있잖아? 뭔가 느낌이 있잖아? 이 잠깐. 이? 봐봐. 그러면 얘가 여기 와서 붙었어. 자, 붙었어요. 아이고, 그럼 어떻게 돼?
안전.
얘가 이걸 주면서 아이고 고마워야 고마워 하면서 여덟 개 됐지. 그 다음에 얘가 이렇게 하나 주면서 얘도 헬륨 배치 됐지. 아이고 고마워라 이렇게 해서. 그래서 결국에는 이 전자를 공유하는데 전자 두 개니까 이거 뭐라고 하면 돼?
쌍전자.
<laughs> 전자 쌍이라고 하면 되지. 근데 공유했잖아. 그럼 뭐라고 하면 돼? 공유 전자 쌍이라고 하면 되지. 근데 공유 전자 쌍은 잘 봐라. 플로린이 이렇게 잡아당기는 힘의 크기가 얼마라고?
사 점 영.
사. 사 점 영. 사. 그럼 이렇게 잡아도 얼마야? 이 점 이. 그러면 이 전자가 어디로 끌리냐?
플로.
플로로 이렇게. 하원이가 지금 뭐라고 하냐면 아유 수업 시간을 너무 느끼고 있어. 깜짝 놀랐어. 느끼고 있었지? 자, 그러면 이쪽으로 땡겼지? 자, 땡겼지? 그러면 이 전자가 사실 이쪽으로 쏠리는 거야. 그럼 이쪽으로 실적으로 얘가 뭐냐면 마이너스 극을 가져. 그러니까 분자 자체가 전기를 가진다는 말이야. 근데 이쪽으로 뺏겼으니까 무슨 극이냐?
플러스.
플러스 극. 그래서 얘를 뭐라고 하냐면 극성이라고 하는 거야. 쌍극을 가지지. 양쪽 끝에 쌍극. 쌍극자를 가진다고 하는 거야. 알겠냐? 그래서 이 분자를 뭐라고 하냐면 극성 분자라고 하는 거야. 극성 분자. 알겠냐? 극성 분자가 되면 어떤 느낌을 가지냐면 애들이 그래. 아이! 눈에 보이지도 이게 이제 플로리나 수소지. 눈에 보이지도 않는데 뭐 전기를 가져. 구라치고 있네. 잘 봐. 수도꼭지에서 물이 이렇게 흘러나와. 흘러나와. 그 다음에 이거 봐. 책받침 막 뭐 이렇게 플라스틱 머리 막 뭐, 뭐 무슨 전기 일어나지? 그러면 마, 마찰 마찰 전기 일어날 거 아니야?
정전기.
그럼 전기 이렇게 돼. 뭐, 뭐 문지른 거. 뭐 에보나이트 막 때? 이렇게 됐어.
에어 그거 대전 아니에요?
그, 그렇지. 대전시켜서 전기를 만드는 거야. 그럼 얘가 이렇게 이렇게 물이 이렇게 휘어져서 올라와.
대전.
실제로. 알겠냐?
안 보이죠, 근데?
뭘 안 보여? 물이 진짜로 이렇게 휘어서 흐른다니까.
눈으로 보여요?
그럼요. 물이 휘어지는 게 눈으로 보인다고.
아, 그럼 물줄기 딱 되면
그, 그렇지. 물줄기가 이렇게 내가 에 하면 물이 아 날아온다니까.
뭔가
진짜로. 거짓말 같냐? <laughs> 그래서 아니 그럼 물이 전기를 띠고 있네요? 오! 물이 물 분자 이렇게? 물 분자 그래 물 분자 이렇게 생긴 거 알지?
왜냐면 폭포 같은데 그러면 휘어요?
이렇게 생긴 거 알지? 그러면 얘가 극성이야. 이 물에 O H H O H H 그리고 에이치 투오잖아. 그럼 얘가 귀때기, 여기 귀때기가 플러스를 띈다니까?
네.
이렇게 흐른다. 이렇게 이렇게 전부 다 이렇게 전기를 가진다니까.
아니, 폭포 같은데, 네, 네, 폭포 같은데 저 저번에.
폭포가 진짜 너무 크잖아. 일단은 살 물줄기 작은 거 이렇게 하면 되잖아.
해봐야죠.
그러니까 물은 그럼 극성이요, 무극성이요?
극성.
극성이라니까. 전기를 가진다니까 쌍극. 그래서 지금 이렇게 따질 때 한쪽으로 쏠려야 극성이거든? 전자 쌍이? 그럼 잘 봐. 한쪽으로 쏠려야 극성이니까 잡아당기는 전기음성도가 같은 애는 어떻게 되겠냐? 봐봐. 수소, 수소요. 그럼 여기에 전자쌍 있고 당기는 힘이 같아 안 같아?
같아요.
전기음성도가 같지?
네.
그럼 같으면은 이게 쏠려 안 쏠려 어느 쪽으로? 안 쏠리면 얘는 무극성 분자인 거예요.
중성.
극성, 무극성이라고 방금 그래야 끼발 방금 무극성이라고. 얘는 무극성 분자라니까. 그래서 나중에 이렇게 잡아당기는 힘, 잡아당기는 힘, 이게 뭐라고?
전기음성도.
전기음성도라니까. 전기음성도를 계산을 해. 그러면 니네 힘 옛날에 중학교 때 합력 계산했지. 여기가 오, 여기가 오 뉴턴. 그럼 합력 얼마야?
영.
영이지. 그러면 얘는 어느 쪽으로 안 가지? 그 합력이 뭐냐면 쌍극자 모멘트라는 값이요.
네. 재미.
알겠지? 쌍극자 모멘트. 그 쌍극자 모멘트가 영이지. 그럼 무극성인 거야. 근데 얘는 쌍극자 모멘트가 얼마야? 이쪽 이쪽 되니까 사에서 이 점 일 빼봐.
일 점 구.
그래. 그러면 그게 뭐야? 이쪽으로 쏠린다지 그만큼? 그럼 쌍극자 모멘트가 그 남은 차이가 쌍극자 모멘트예요. 그럼 쌍극자 모멘트가 있어. 그 값이 존재한다는 얘기는 극성이라는 얘기야, 무극성이라는 얘기야?
극성이. 극성.
극성이라는 뜻이지. 그러니까 쌍극자 모멘트를 알기 위한, 결국은 극성, 무극성을 알기 위해 전기음성도를 알아야 된다니까. 무슨 말인지 제가? 이게 얼마나 중요한 거냐면 물이 극성이지. 방금 얘기했지. 나중에 극성은 극성에만 녹는다는 걸 배워.
녹아요?
무극성, 어, 무극성에 녹는다는 얘기야. 근데 봐봐. 드라이 클리닝이 뭔지 알지?
기름때 제거.
기름때 제거하는 거지. 기름은 물에 섞여 안 섞여?
안 섞여.
그러면 물이 극성이라고 배웠지. 기름 뭐겠어?
무극성.
무극성이 되는 거야. 그러면 기름을 재울, 지울 때는 기름으로 지워야 된다는 얘기야? 드라이 클리닝 그거라니까? 무극성 때는 무극성으로 지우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냐? 유성 매직, 수성 매직 있지? 유성 매직은 기름이지? 그럼 비 오면 걔 흘러내려 안 내려요? 아니요. 왜냐면 무극성은 극성으로 지울 수 없어요. 극성, 극성이지. 그 수성 사인펜은 물 오면 다 개번지지? <laughs> 이해가지? 그러니까 극성이라고 그러는 거라니까? 그 극성은 극성이고 무극성은 무극성, 그걸 알면 된다니까? 알겠습니까?
네.
이게 전기음성도입니다.
끝.
예. 박수 치지 마. <laughs>